안녕하십니까. 신속하고 정확한 KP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흥해읍 덕장리에 있는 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매매할 땅에 도착했습니다. 멀리 보이는 땅이 매매할 땅입니다. 주차가 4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도로가 잘 접해 있습니다. 뒤쪽 옥수수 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골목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이 보이네요. 뒤쪽 집에는 조경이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 집과 경계는 옥수수밭을 포함하여 옥수수밭과 주택 사이가 담이 있습니다. 현재 매매할 땅은 일부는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도로와 대지 높이는 똑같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포항시 상수도가 보이네요. 수도 계량기입니다. 빌집과의 경계는 옥수수 밭과 주택과 중간에 담이 있습니다. 빌집에는 아주 정원을 잘 만들었습니다. 경계가 확실히 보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다음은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흥해읍 덕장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면적은 3 8 7제곱미터 117평입니다. 도로에는 잘 접혀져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 관리 지역입니다. 전폐율 40%와 용적률 100%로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수도는 포항상수도가 연결됩니다. 용도는 전원주택부지나 주택부지, 창고부지, 주변에 조그마한 공장들이 있어 칼국수집 같은 식당이나 카페 등 여러가지 이용이 가능한 상가주택부지로 좋은 위치입니다. 매매금액은 1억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